강원 지역 재학생이나 도출신 학생들 가운데 문화와 예술, 체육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유망주를 발굴 지원하는 G 원 청소년 문화체육대상이 올해로 칠 회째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. 이번에 선정된 학생들 모두 강원도를 넘어 대한민국의 문화예술과 체육계 미래를 밝히는 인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김기태 기자입니다.
섬세한 손놀림으로 바이올린을 어루만질 때마다 아름다운 선율이 공연장을 가득 채웁니다. 제칠 회 G 원 청소년 문화체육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한 서울예술고등학교 이 학년 최지원 양입니다. 원주 출신인 지원 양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강원도 학생종합실기대회에서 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는 등 각종 대회에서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.
앞으로 더 발전하고 노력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. 제가 도움을 받은 만큼 나중에 후대 클래식 하는 친구들에게 저도 도움을 줘서 보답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금상은 올 한해 네 개 대회에서 금메달 세 개와 은메달 한 개를 획득한 강원체육중학교 이 학년 박수환 군에게 돌아갔습니다. 이 밖에도 육상과 현대무용 등 문화, 예술, 체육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 지역 인재들이 수상자가 됐습니다.
앞으로 목표는 이제 이 년 뒤에 도쿄올림픽에 나가고 싶어가지고 네, 그동안 열심히 훈련해서 성과를, 성과를 이루도록 노력할 거예요.
시상식에는 제일 회 대상 수상자인 김은송 씨를 비롯해 민요 신은서 씨, 피아노 함예지 씨 등 역대 수상자들도 참석해 후배들을 축하했습니다.
저도 이 청소년 문화 대상을 통해서 경제적인 면으로도 많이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또 심리적으로도 편안하게 입시에 임할 수 있어서 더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된 G 원 청소년 문화체육대상은 올해까지 모두 서른네 명의 강원인재에게 이억 이천오백만 원의 장학금을 수여하는 등 강원인재 양성의 산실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. G 원 뉴스 김기태입니다.